저에겐 한 살 많은 원수지간인 친형이 한 명 있습니다. 어렸을 때부터 저희 부모님은 명절에 세뱃돈이나 용돈을 받으면 뺏지 않고 알아서 쓰라며 자유롭게 놔두셨는데요. 형은 저보다 나이가 많은 걸 이용해 제가 받은 용돈까지 빼앗기 일쑤였죠. 학창시절 땐 전 공부를 곧잘하는 편이었는데 사전이나 문제집을 사놓으면 얼마 안가 몰래 형이 헌책방에 팔아넘겨 쥐도 새도 모르게 사라지곤 했습니다. 형이지? 아니 돈이 필요하면 알바를 구하던가 엄마한테 용돈을 달라지 왜 남의 문제집을 헌책방에 팔아먹어?
힘이 용돈 타 써서 터달라 해도 안 주는데 어떡하냐. 그리고 넌 공부 잘하니까 문제집 필요하다면 부모님이 별말 없이 사주시잖아. 이럴 때 동생 덕 좀 보는 거지. 암튼 헌책방은 문제집보단 사전을 더 비싸게 쳐주니까 사전이 필요하다고 얘기 좀 해라.
이렇듯 형은 죄의식은 개뿔, 어렸을 때부터 남의 물건은 내 물건, 내 물건도 내 물건이란 못된 인식이 있었습니다. 어쨌든 그렇게 시간이 흘러 저는 직장이 집이랑 가까워 집에서 출퇴근을 했고 형은 사고를 쳐서 아이를 갖게 되어 독립을 하게 됐는데 될 놈은 된다고 이런 양아치 같은 저희 형의 형수님은 제법 집이 부유한 분이었죠. 대체 형의 뭘 보고 좋았는지 아직도 미스테리지만요. 그러던 어느 날,
이번 주말에 동창이라고 했지? 내 차 끌고 가라니까.
아니야, 이렇게 비싼 차를 부담돼서 어떻게 끌고 가.
내 남자 기 살려주고 싶어서 그래. 오빠는 가끔 보면 본인 능력에 비해 사람이 너무 겸손하다니까.
그래도 좀 그렇다. 차가 칠억이 넘는데 혹시라도 사고 나면 어떡하려고.
보험은 괜히 있겠어? 나 외에 지정 일 위는 오빠로 해놨으니까 사고 나면 보험 처리하면 돼. 그리고 오빠 운전 잘하잖아.
어우, 부담되는데.
그런 부담 이젠 좀 버려. 우리가 연애 초기도 아니고 그 상견례하고 시골리 사이인데 언제까지 날 부담스러워할 거야? 자꾸 이러면 나 서운하다.
그런가? 그래, 네 말이 맞네. 그럼 주말에 잠깐만 빌릴게. 실은 나도 조수석 말고 운전석에 타보고 싶긴 했거든.
진작 그렇게 나와야지. 그럼 연습 삼아 나 집까지 데려다주고 오빠가 가져가.
그렇게 저는 여친을 집에 데려다주고 무사히 집에 귀가를 했는데요. 그날은 피곤해서 일찍 잠에 들었는데 새벽에 형한테 급하게 전화가 오더라고요.
야야야야야야야, 나 이거 어떡하냐? 추억됐다 진짜.
아니 지금이 몇 시인 줄 알아? 뭔 일인데 이 새벽에 전화질이야? 알고 보니 제가 자고 있을 때 본가에 뭘 두고 가서 잠깐 집에 들렀었는데 제 방에 있던 차키를 보고는 눈이 돌아 주차장에 있던 슈퍼카를 기어코 차잔에 몰래 타고 나갔는데 차가 워낙 힘이 좋다 보니 출차 도중 악셀링을 조절 못해 차가 튀어나가서 주차장 벽에 박아버렸더라고요. 아니 형 미쳤어? 훔칠 게 따로 있지 제정신이냐? 이 차가 얼마짜린데 차 앞을 박살내놔. 이거 내 차도 아니란 말이야.
그니까 누가 책상 위에 차키를 올려두랬냐? 차키 올려두고 가져가라 꼬신 건 너잖아.
아니 뭔 개똥 같은 소리야 자꾸? 그럼 은행에 금고 있으니까 은행 갈 때마다 금고 털 거냐? 이 차가 얼마짜린 줄 알아?
이거 칠억이 넘어. 내가 아무리 대기업 연구원이라도 칠억은 통장에 있어본 역사가 없다고.
아, 어차피 네 여친 부자라며. 그럼 이 정도는 이해해줄 거 아니야. 아니다. 그냥 네가 탔다가 운전 미숙으로 사고 냈다 그러면 안 되냐? 너가 사고 냈다 그러면 여친도 봐줄 거 아니야.
네가 인간이냐?
아, 그럼 어떡해?
아니 이런 차를 타본 적이 없으면 살살 운전을 하든가. 이게 형차랑 같은 줄 알아? 이 차 경차 아니야. 좀만 세게 밟으면 튀어나간다고. 하지만 형은 제발 어떻게 좀 해달라면 징징거리기 시작했고, 저도 어렸을 때부터 형의 이런 점이 마음에 들지 않았지만 차가 워낙 고가이기도 하고 형 입장에선 무보험 사고를 낸 거라 저도 어떻게 해야 되나 하며 블랙박스부터 일단 확인했는데, 뭐냐 이 여자는? 이 여자 형수님 아니잖아. 이 여잔 누군데 형이랑 같이 차를 타고 있냐?
어, 어?
이 여자 누구냐고! 너 지금 형수님 두고 바람 피웠냐?
아? 아니, 그러니까 그게...
하, 진짜 형수님이랑 조카만 불쌍하네. 니 진짜 사람 아니구나?
야, 너 이건 못 본 거다? 너 만약 이거 말하지? 우리 가정 박살내는 거야. 네 조카 아빠 없는 애로 키우고 싶은 건 아니잖아. 그치?
널 진짜 어떡하면 좋냐? 어? 너 같은 건 형이라 부르기도 아깝다. 너 지금 차 도난했다 사고 낸 건 일단 경찰에 신고할 거고, 형수님이랑 부모님한테 다 말씀드릴 테니까 나한테 괜한 기대 따위 하지 마. 알겠냐?
뭐 임마?
여보세요? 경찰서죠? 여기 차량 도난범을 잡았는데요.
아니, 너 미쳤어?
하지만 결국 형은 저와 제 여친에게 울며 불며 대가리를 박은 채 싹싹 빌기 시작했고, 여친은 마음이 약해져 그런 형을 용서해 주려고 했지만 이게 실수도 아니고 원래부터 천성 자체가 글러먹은 걸 어렸을 때부터 봐온 저는 애도 있는 유부남이 조수석에 여자 끼고 타다 사고를 낸 거라며 어렸을 때부터 형이 해왔던 악행을 줄줄이 나열해주기 시작하자 여친도 이내 표정이 굳어지더니 법대로 하겠다며 그대로 자리를 떠났습니다.
야, 인간적으로 와이프한테 말하지 말자. 너도 알겠지만 나 같은 놈이 어떻게 지금처럼 돈 많은 와이프를 만나겠냐.
그러게, 어쩌다가 형 같은 놈을 만나서 형수님이 이 고생을 해야 될까? 아쉬울 거 일도 없는 분인데.
내가 다 물어낼게. 시간은 좀 걸리겠지만 어쨌든 우리 와이프 돈 많은 건 너도 알잖아. 내가 무슨 수를 써서라도 어떻게든 변상할 테니까 와이프랑 부모님한텐 비밀로 좀 해줘라. 이렇게 부탁할게.
하이구야, 근데 이걸 어째? 형이 아까 내 여친한테 싹싹 빌고 있을 때 형수님한테 이미 연락드렸는데.
뭐, 뭐라고?
그 순간 때마침 형수님마저 사고 현장에 도착했고 다음날 부모님께도 새벽에 있었던 일을 말씀드렸더니 족보에서 파버리겠다며 극대노를 하셨죠. 아니 그런 일 있었어? 네 형은 오늘부터 우리 가족 아니다. 그리고 형수님 집에서는 차라리 혼자 사고를 냈으면 그래도 자기가 어떻게 수습을 해줬을 텐데 상간녀랑 같이 타고 있던 걸 들킨 이상 더는 결혼 생활을 못하겠다며 이혼 선언을 해버렸고, 결국 형은 집에서도 손절, 형수님한테도 손절, 게다가 막대한 수리비까지 물게 되어 남은 인생이 지옥길로 바뀌게 됐죠.
아, 내가 미쳤지. 평생 돈 많은 와이프 빨대나 꽂고 편히 살 걸 왜 그딴 짓은 해가지고 내 인생 라잔도네.